성공한 사람들은 아침을 어떻게 시작할까요? 그들의 특별한 아침 루틴과 삶의 지혜가 담긴 명언들을 통해 성공의 비밀을 엿볼 수 있습니다. 아침 시간은 잠들어 있던 몸과 마음을 깨워 하루를 여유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해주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아침을 바꿀 작은 습관들을 소개합니다. 이 습관들은 단순한 일상 변화가 아닌 성공으로 향하는 디딤돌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습관은 일찍 일어나기입니다. 많은 씨이오와 리더들이 새벽 오 시에서 육 시 사이에 하루를 시작합니다. 조용한 아침 시간은 집중력과 창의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황금 시간대입니다. 두 번째는 감사 일기 쓰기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하루를 시작하기 위해 감사 일기를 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세 번째 습관은 명상 또는 마음 챙김입니다. 명상, 기도, 심호흡 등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마음의 평정을 회복시켜줍니다. 오프라 윈프리, 휴 잭맨 등 많은 유명인들이 명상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짧은 명상은 집중력과 감정 조절 능력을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운동입니다. 아침 운동은 몸을 깨우고 뇌로 가는 산소량을 늘려 집중력과 판단력을 향상시킵니다. 팀 쿡 애플 씨이오는 매일 새벽 사 시 삼십 분에 일어나 운동을 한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습관은 독서입니다. 워렌 버핏은 지식은 복리처럼 불어난다며 하루의 대부분을 책과 자료 읽기에 투자합니다. 억만장자들의 팔십팔 퍼센트는 하루 삼십 분 이상 독서를 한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는 긍정적인 생각입니다. 구십 세의 정신의학자 이시형 박사는 매일 아침 긍정적인 문구를 낭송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눈이 보인다. 귀가 즐겁다. 몸이 움직인다. 기분도 괜찮다. 고맙다. 인생은 참 아름답다. 와 같은 문구를 통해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습관은 계획입니다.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그날의 목표와 계획을 세우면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생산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수분 섭취입니다. 기상 직후 물을 마시는 것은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고 밤새 쌓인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잠자리 정리입니다. 잠자리를 정리하는 일은 단순히 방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일이 아니라 하루를 시작하는 작은 성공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습관들과 함께 성공한 사람들의 명언을 가슴에 새기며 하루를 시작하는 것은 어떨까요? 성공은 최종적인 것이 아니며 실패는 치명적인 것이 아니다. 계속하는 용기가 중요하다. 성공은 매일 반복되는 작은 노력의 합이다. 알버트 아인슈타인은 말했습니다. 성공은 자신을 믿는 데서 시작된다.
파블로 피카소는 성공은 행동하는 자에게 찾아온다고 했습니다. 달라이 라마는 아침에 작은 긍정적인 생각 하나가 당신의 하루를 바꿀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공자의 멈추지 않는 한 아무리 천천히 가도 상관없다는 말은 우리에게 용기를 줍니다. 자신만의 아침 루틴을 만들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하루를 시작한다면 여러분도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 여러분의 빛나는 아침을 응원합니다.